네, 네, 감사드립니다. 먼저 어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 네. 멋진 영화 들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첫 번째 질문은 150억 원이라는 이 규모 모델 블러스 이야기에서 설정 어떤 아이디어 영감에서 출발하게됐나요 그, 원래 엔지들 얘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처음에. 네. 근데 이제 엔지들 얘기를 하는데 있어서. 어떤 소재가 적합할까를 생각해 보다가 뭐 로맨스, 모동머 이즘, 범죄 이런 걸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제일 쉬운 소재가 돈에 대한 이야기일 것 같아서 거금 네, 155억을 둘러싼 엔지들이그 돈을 바라보고 시선하고 네. 바라보는 시선하고 기성 세대가 바라보는 시선들을 좀 묘하게 섞어 보고 싶어서 155억이라는 소재로 했습니다. 뱅고쇼 네, 맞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인데요. 네, 이량, 그리고 양산, 부산, 우산에서 찾아오셨는데 네. 특히 부산, 이 지역을 가장 인상 깊었던 일국이션 장면이 있다면 어디를 오고 싶나요? 제가 부산이 고향이기도 하고 아? 현재 거주지가 거주하네요. 음, 음. 활동은 지금 뭐 수도권에서 하고 있지만 거주지도 부산이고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부모님들하고 친구들하고 돌아다니면서 제일 눈여겨보던 곳이 있었거든요 뭐 여기저기 있는데 어떤 것들은 이미 이제 소개도 되었고 다른 영화나 전화 해서 네, 그 중에 그향량산 봉수대 전망대가 있어요 와 거기 올라가서 걸어서 한참 가야 돼요 쉽지는 않은데 어쨌든 거기 야경을 너무 아름답게 봐가지고 조금 더 한겨졌으면 좋겠다. 물론 이제 SNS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부산 분들은 잘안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번 기회로 거기 전망이 되게 아름다우니까 한번 어. 가보시는 것도 좋겠고 또 미경도 네. 되게 좋았어요. 되게 자연적이고 되게 정감 있고 공기도 좋고 거기서도 여러 장면 찍었었고 양산도 보니까 부산만큼 화려도 하 있더라는 요 양산 not sure if y o 시 r e not s 네. 네, e 네. if 아, 세 o u r e 네. o t sure if you're not s u 우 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가 u r e if y o 호흡이 중요한 거고 호흡. 연기자들 간의 응. 호흡 그리고 상황하고 상황끼리도 유기적으로 잘 조합이 되고 이 얘기가 짧게 있어야 사람들이 생각 없이 쭉 흘러가고 따라갑니다 네. 그래서 시나리오를 쓸 때부터 그 에피소드 간의 유기적인 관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유식하게 얘기하면 플롯인데 네. 플롯에 엄청 신경을 들 쓰기도 했고 아. 그... 그랬고 그다 어. 우정 같은 거는 사실 대본을 만들면서 모니터링을 거치게 되는데 모니터링 과정 중에 친구들이 어떤 조그만 갈등 이 있고 그 갈등을 해속 되는 걸로써 우정 끊아요좀극증이지 않겠나 의견이 많았어요. 아, 네. 근데 사실 가 그렇게 안 했거든요. 아, 우정. <laughs> 왜냐면 우정인데. 갈등이 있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거는 말 그대로 극적 구성이지. 실제 구성하고는 거리가 멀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좀 연출적으로 그런 극적 구성을 좀 빼버리는 대신에 지루하지 않고 사람들이 극적으로 딸려올 수 있도록 좀 슬로세드의 신경을 많이 쓰고 작업을 했습니다. 네. 네 배우분들이 오셨어요 특히 현장에서 배우분들과 척흥 연기. 꿈이 네, 빛나던... 신간이 감독님이 어떤 느낌이세요? 사실 뭐 장면으로 치면 매 장면들이 연기자들이 다 열심히 해주시고 특히 그 호흡이 아까 말씀드린그 네. 호흡이 경규 씨하고 그 나머지 두 배우들이 원래 친한 사이다 보니까 특별히 호흡에 우리가 뭐막 연출적으로 내가 막 디렉션 뭐 회의를 많이 할 필요가 없이 덜떨로 호흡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경규 씨가 대본도 되게 잘 봐요. 그리고 시나리오를 제가 직접 쓰다 보니까 또 항상 촬영을 하면서도 불안했거든요. 이게 내가 써먹고 이게 맞나? 이 아저씨가 지금 얘기 쓰는 게 제대로 썼을까? 이런 불안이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병규씨하고 대본 회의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한 일정 부분 해소되는 느낌이 많, 많았어요. 어떤 에피소드는 병규씨가 그대로 갖고 든요고 그... 그래서 그런 점을 음. 내가 보기 시을 많이 보면. 받았죠. 어. 이게 어쩌면 연기자들 간의 그런 호흡보다도 사실 더 중요한 점이 있기는 해요. 저한테아 네. 그랬습니다. 유잼 네. 씨도 계실 수 있지만 유리 네. <laughs> 씨가 사실은 악당 역할이죠아 그래요? 악당인데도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근데 자기가 본인이 그런 악당 것은 이잘생김면핸디캡인걸 알고 이상부터 시작해서 대사품부터 여러 가지를 그그 그 악당에 딱 맞게 해왔어 되게 매력적으로 나왔어요 그 악당이 재밌게 그리고 악당이 그 들고 나온는무가 있는데 흔히 보통 칼이을 아, 아, 많이 쓰거든요 근데 네. 저는좀 다른 거이길 원했는데. 중식도 그거는 아빠의 꼭이는게 되게 그게 음, 너무 코믹하게 만 그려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좀 있었는데 되게 잘 살렸어요. 중식도로고 하기에는. 하 그래. 네, 고맙습니다. 우리 초등규교 1학년 때1 6리가 이제 걱이 아주 가 하지만 이자주성과용선주김진웅 캐릭터 이 네, 어떤 거에다 가르쳐. 뿌리셨다니 어 일단 특별하지 않아서 제 흔했던 아요중영화 드라마에 나오는 음. 캐릭터들 어떤 일정도 특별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캐릭터들의 매력, 발되는 경우가 많데던에서 지훈이 같은 경우는 음. 어그 보면 보편성을 기인한 인물것 같아서 MC들을 대표하는 어떤 지점들을 많이 모아놓고 음. 있다 네. 보니까 그 흘렸던 것 같아요. 오히려 특별하지 않은 그런 방면을 좀 표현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어 캐릭터들 안에 좀 악이라는 게사람의 선악이라는 게다 존재하다 보니까 막... 근데 이 영화에는 악은도 그렇게 악해 보이지 않고 어 그런 지점들이 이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다 매력적이라서 어 나쁜 면이 없고 좀 느낌이 없고 드림스럽고... 눈살 식은이지식은이 자식은 자이자이자식이 자식은 이 자식은 이자식이자이이 자식은 이이게 한국 나라에서 조금 약은천장여은이 자식은 이 자식은 이 자식은 이자은이 자식은 이기1호이 달리 은이이자식이 자식은 이자이 자식은 이 자식은 모습이 자식은 이자이 자식은 나쁜 캐릭터를 만났고요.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연기생활을 했지만 이렇게 나쁜 캐릭터를 맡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좀 끌렸던 것 같아요. 소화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고, 그래서 제가 감독님께 막 이런저런 제안도 많이 드렸던 것 같고, 어, 재미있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었고요. 그래서 일부 의상 같은 경우도 막좀더 막 존스럽게 감독님께서는좀 멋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반대로 제일 멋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촌스러운 복장과 촌스러운 헤어스타일 말투나 연기할 때뭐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모자라 보이게 네. <laughs> 하려고 노력했다고 하습니다 매일 쇼핑 안 쉬어서 재밌게 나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어, 작품에서 마치신 캐릭터 어떻게 되십니까? 그리고 특별히 표현하고 싶은 성격의 포인트가 있으신가요? 그 제가 그냥 상상했던 캐릭터를 만들었거든요. 아. 그냥 참고할 게 없었을 거예요. 그냥 어릴 때부터 막연히 생각했던 캐릭터 제가 그이 대본을 직접 쓰다 보니까 좀 달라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제가 남자 입장에서 어릴 때부터 상상했던 어떤 아줌마 이쁜데 나쁜 아줌마. 그들은 아... 그렸는데 연기하기가 그렇게 그래 쉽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우리 그 병력자다 보니까 <laughs> 생각지도 못한 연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아, 아, 잘하는 또 네. 좋은 그 의견입니 생각 도 못했다. 그래서 잘 살려주셨어요. 기대됩니다. 그분이 <laughs> 제 우리, 우리 조경교우들이 그걸 보니까요. 1차 트럭 공고를 <laughs> 또 올 봐서 용달이 뛰어드는 설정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요? 고어 제가 뭐 따로 준비할 게 없이 이제 현장에서 항상 그. 필터링도 있어서 어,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조작법이 굉장히 쉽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좀 차체도 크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각종에서 그 운전하면서 하는 장면들인데 그 이제 좁은 앞좌석 세 자리에 덩치 큰 나머지 두 친구는 덩치가 좀 크거든요. 네. 그새 친구랑 같이 이제 그 비좁은 데서 더운 날 촬영을 많이 했는데 이게 가장 힘들었어. 요 소희가. 이제 그차 운전하면서 하는 장면을 이제 온라인로 보니까 그 그림 자체가 되게 크고 우리 영화에 알맞는 어떤 키워드 지점들이 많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그 동달 그 트럭 안에서 나오는 쓰리샷에 굉장히 많이 보고 있어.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니 보니까요 미 양산 부산 포산대 현지 분위기 위해서는 인상깊었던 장소 가있시이요용달이지이 친구들은 약간 주로 차를 같이 타고 이동을 했다면 저는 몸으 뛰어다니는 것 좋아해요 날씨가 굉장히 더웠는데 뭐미 양산 부산 포함해서 모든 로케이션을 다 거의 뛰어갔던 경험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노트 경기장이 기억이 납니다. 그날 굉장히 햇빛이 뜨거웠던 날이었어요. 그날도 굉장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촬영을 했는데, 어, 아름답더라고요. 바다에 이제 정박되어 있는 노트들을 배경으로. 어머, 그 장소가은 기억이 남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저기 막 뛰어다닌 경억만 있어요. 근뛰어다 네, 사실은 주변 경관을 막볼 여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역할상 고맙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손수선님께서는 이제 질문을 드립니다수르지육체 일정 동안을 이동로써 어떤 감정 변화, 현장 경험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신나는 인간 굉장히 재밌고 체력은 편집장이 얼마나 좋으냐면 재밌게 재밌는 사장할 수가 없겠지만, 굉장히 재미있게 약간 수영이도 뛸수 있게 만드는 어떤 그런 장치들과 대사들이 있어서 되게 재밌게 하는데 그중에서도 이제 제가 막상 보스터를 가본 적은 없어요. 근데 사람 인생에 있어서 좀 이렇게 그작은조이도큰 의미의 그런 롤러코스터의 그런 힘든 시간들을 갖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렸에서 음, 느끼니까 갑자기 사고 더라고 음성 취는에게 일정 같은. 그런 것들고가 말씀드렸는데 도여기시 마지막 네, 아, 예, 제가 막상 딱그 돈이라는 어떤 부분이 사실은 되게 인생에 있어서 더 중요한 어떤 부분을 차지하고 인생을 잘 쓰는지 하잖아요. 손과 암을 만드는 어떤 부분들을. 제가 그러니까 얼마큼 사람이 악하고 얼마큼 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파인크하게 되고 돈 때문에. 네, 때문에. <laughs> 돈 때문에. 아유, 감 네, 그런 피해감이 좀낯섭던 긍정이 많이 와닿았것 같습니다. 만 제작 진리처음작총 기획하게 된 대령의 수도에 대해서 말요가는 국립 소재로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고 뭐, 어린시절에봤것그바 이벤트도 뭐, 우리가 써야 하거든요. 서 10번을 거서 대사를 다외여줬어 근데 그게 이제 코멘디라면 더욱더 이런 거 해보고 싶었던 찰나에 고님이 음. 제안을 해주셨고 어, 어? 이거 같이 합시다. 그래서 원래 작품이 드라마 로 개인이 됐었던 작품을 영화합시다 로 해갖고 그렇게 계획이 됐습니다. 네. 네. 네고습니다두 번째 질문은 네. 지방 오피에이션 촬영에서 네. 특히 부산 네. 이제 제작진 음. 음. 쪽 감점과 동시에 의한, 마주한 고조는 무엇이 있는지 말씀해 주셨으습니다 그렇죠. 태양은 어, 굉장히 대륙적인 뭐 도시인데요. 아거랑 그 현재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정말 굉장히 오래된 길이나 어떤 건물들 보면 은 굉장히 오래된 건물과 들이 반대로 굉장히 또 신축 한건물인 같이 공존하는 도시여서 나중에 지금 기획하고 있는 작품 중에 저체제신년대 배경으로 준비하는 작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작품을 부산에서 찾아온 건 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고 싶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감독님과 협업하는 <laughs> 과정에서 가장 긍정적으로 소통 <laughs> 포인트나 반계시 있었던 근데 감독님, 근데 뭐 저희 다 아는 내용인데, 감독님이 되게 긍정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뭐, 힘들게 소통을 할도 없고, 그리고 얘기하면 다 들어주시고, 네. 재밌는 것도 좋아해 주시고, 지금 뭐 특별하게 어렵게 소통을 하거나, 기 위해서 음. 뭔가를 생각하지는 음. 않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초병님께 예, 질문 좀해분들서 네. 이 일양, 양산, 부산이 다양한 현장 중 체력적으로나 감정적으로 가장 이 기억에 남는 장면이 뽑는다면 어떤 장면이에요? 어, 아주 이제 그 요트 경기장에 가장 기억에 남는 요트 경기장을 이제 사일 연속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 일단 나 데이 낮 장면 촬영해서 이제 아침부터 이제 해지기 전까지 계 찍었는데. 유튜브에서 찍다 보니까 사실 어느 날은 파도에 입장하고 있었는데 어떨 때는 굉장히 파도가 이제 많이 치다 보니까 그걸 같이 촬영을 했었거든요. 서 배우들이 점심을 많이 먹으면 어느 순간 꼭 병원에게 되는 순간이 <laughs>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그거에 대해서는 항상 받아야 서 미안한 걸 가지고 있어요화장실도 뛰어가지 못했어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얼음이 나오고 있어서 아, 잠깐 예. 왜냐면 오디오가 아, 안 나오면 예. 영상이 의미가 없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 말연 잠시만요. 트기계 어제 일단 경기장 촬영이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 그게 일단 베이, 그러니까 낮 장면 촬영이어서 아침부터 이제 해 지기 전까지 거기서 이제 4일 정도를 촬영을 했는데 우산 바다가 없는 날은 고요한데 어떨 때는 이제 거기 주변에 있는 도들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이제 파도들이 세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하루는 이제 배우들이랑 스태프들이 맛있는 밥이 나와서 점심을 이렇게 많이 집어넣은 날에는 오후 장면 촬영할 때는 다들 한 번씩 흙을 개어내게 되거든요 근데 또그노트와 화장실까지 가는 거리가 대략 한 1.8km 정도 돼요 그래서 그걸 뛰어가서 개어내기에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작부에서 다봉수들을 많이 준비를 했네요 멀미약을 굉장히 많이 먹어가서 촬영을 해서 그장면들 아마그 영화 90년 미립 지역을 건데때 그래서 그 장면 잘 보시면 배우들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봉동과시식한바다로 네. <laughs> 그 얼굴에 쉐립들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네. 그 장면도 보시면 만족하십니까? 네, 고습니다 그리고 팀테님께서조변기도와서 하다 보면 이제 웃음 우 훨씬 지금 보는 에피소드는 아는데 우리 이태는웃음 기억한다는 거 어느 기억에 남는 게경규를 현장에서 처음 만난 날 네. 촬영장에서 이제 첫 촬영인데부터 때렸어요 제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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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머리를 때리고 막 머리채 잡아 뜯고 막 이런 장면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 걱정도 많이 하고 임했었거든요. 좋은 네. 네. 호흡이 나와야 할 텐데 어, 첫 촬영부터 굉장히 어려운 시기다 생각했는데. 어. 역시 되게 잘 받아주더라고요. 그냥 제가 어떻게 하든 모든 걸다 받아내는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더뭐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 장면을 찍으면서 많이 좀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다음 씬부터는더 뭐 유쾌하게 재밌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무슨 애드립을 날려도 다 준비가 되어 있는 배우라는 걸 다시 한번, 음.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선수님 지금 배우들과 이제 감독 제작진 소속 중에서 인상 깊었던 그 순간이 혹시 기억나면 어떤 내용이에요? 아닌데 저는 멜스만 다 기억에 남아요. 아, 의상하 너무 자유롭게 주셔가지고 연기들이놀라그해서 마음껏 놀았고 음. 나서 트레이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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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너는트레는이너는트는는 트레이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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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너는트 제가 좀너는 트레이너는 트이너는 트레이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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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궁금해요. <laughs> 아, 네네, 네네. 네, 네, 약간, 그, 네네. 네. 망가진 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인간으로 보는 장면인 것습니다고습니다 우리 제작자에게 질문을 네. 드릴게요. 네. 우정과 포비 액션라는 장르적으로 균형잘 변화할 수있을 고민하셨습니다. 저희 영화 자체가 착한 영화이기도 하고 우정은 그리는 거는 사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영원하는생이 없다. 욕심이지 않고 애 친구들끼리 그런 게 있었으면은 벌써 이작품만 장르가 아껴 을 것이다. 그래서 그게 전과하지 않아. 60이 없는 자. 6이 친구들 간의 이없은 필요 없기 때문에 이 없는 자. 는 자. 0이0억을가져가0이 없는 자. 0이 없는 모든 출연진들이 악역이 없어요. 나중에 악역도 교화되고 뭐 착해지고 착한 영향력이 있는 친구들 세 명에서 욕심을 부리는데 그게 귀여운 거 풀어준 거죠. 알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질문 준비되는 건데요. 이 작품을 탐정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말인지 탐정. 정태란. 어느 분이 답변주실지 안동이. 안동. 아, 이 작품은 그 제가 카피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악인, 그러니까 악역은 있는데 다시 악역은 있는데 악인이 없는 영화. 아. 나쁜 사람으로 나오지만 이 나쁜 사람도 자했쓸 동화적인 쪽으로. 그리고 친구들도 막 험한 말을 해요. 친구들끼리. 그래요. 근데 이거 그 보통은 뭐. 우리 서울 사는 사람들의 우정어린 친구들 보면 오글거리는 오불, 좋은 말 친구들 사이에 많이 하잖아요. 또 우리 그런 말안 하거든요. 근데 친한 친구예요. 또 네. 그런 것처럼 이렇게 막 소재 자체가 피를 흘리고 사람이 몇명 죽어나가면 훨씬 더 극적인 영화가 됐을 수도 있겠는데 일부러 그렇게 안 만들었거든요. 조금 상업적으로 금전적인 이익좀 극대화되기 위한 장치는 사실 좀 빼고, 적어도 착하고, 선량한 사람들만 등장하는 영화도 한국에 존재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으로 기획을 했고, 근데 돈은 안될것 같으니까, 이거 내가 이렇게 글은 쓰지만, 이거 만들어주겠냐는 걱정이 있었는데, 저도 이경희 제작자가 그 해보자고 해서 너무나 고맙고, 배우들도 본인 캐릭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미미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작품 전체가 갖고 있는 메시지를 좋게 봐주셔서 패스팅이 좋고, 그래서 다들 고맙게 생각합니다. 일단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착한 영화. 착한 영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끝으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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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작품 한 번씩 우리 제작진이 한 번씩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저희 <laughs> 영화 요즘 이제 어, 영화 신상도 워낙에 힘들고 뭐, 뭐 어려운 영화 고뭐 좋은 장르의 영화들도 많지만 저희 영화는 되게 쉽고 따뜻하고 착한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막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재밌는 영화니까 많이 찾아봐 주시고 저희 화학계에 꼭 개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laughs> 이태리님께서 요번에 한간게 <laughs> 어느 정도 아니, 한 말씀 해요 관객 어느 정도인지 알죠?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4천만 <000만> 요 <명이요. 웃음> 저희 영화 제목 숨은 건 찾기처럼 숨은 관객분들까지도 다 찾아내서 다볼수 있도록 어 많이 홍보하고 노력할 텐데요. 아마 재밌게 봐주실 것 같아요. 저희 영화 되게 순수하고 착하고 유쾌한 영화니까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춘만. 몇 천만이군데. 네. 한 천만. 오, 사 천만. 네, 사 천만. 알겠습니다. 사 천만. 어머니, 우리 조병희님께서 사 천만에 대해서 관심 밥으로 한 말씀 했어요. 그래서 뭐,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그렇군요. <laughs> 아, 저희 영화 진짜 말씀드린 것처럼 극장 오셔서 어, 크게 머리 쓰지 않고 편하게 볼수 있는 영화라서 어, 가족들과 함께 오셔서 마음껏. 배우 시간 보내다 는 와이드가 되는 거요 제공하면 많이 보러 가실 수 있죠. 네, 소독 이 있습니다. 이 우리 아름다우신 우리 선우 선님. 고맙습니다. 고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놀았던 작품이라서 함께 같이 배우실 거 내가 하면서잘 봐주시고 즐겁게 봐주시고. 제가 <laughs> 행복한 게 촬영했던 것만큼 작품이 대중들에게 많이 사랑받기를 이번에 사랑을 받아서 이 영화로 150억 벌면 되는. 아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감독님께서 선물 드릴까요? 아 보시고 가겠습니다. <laughs> 일단 다들 최선을 다해서 만든 영화니까요. 조금 미흡한 것들이 보이더라도 네. 재미는 있다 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고맙게 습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뻔한 얘기 같아서 어, 잠깐만 드는 생각을 얘기해 보자면 부산 영화거든요 이거. 네. 부산에서도 좀 많이 만드는 시도로 뭔가 그, 좀. 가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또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 부산 다대포 영화 축제 시작으로 4천만 원을 이렇게 매출 동선 마무리게요 하나 풀세 4천만. 삼천. 하나 쳐? 삼천. 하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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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세요. 목소리> 자, 하나는 4천만 원이야. 천만 원면 돼요. 세. 4천만. 천 천만. 아직 안되 스펙하세요. 숨문도 찾기. 자, 찾기 한분 되게요. 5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사진 촬영은 옆에서 해주시고 카트로 갈게요, 처음에 하나, 둘, 셋 파이팅도 어, 한번 봐주세요 네셋 파이팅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Good yeah, yeah.